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가티입니다. 오늘은 제가 물과 불이라고 부르는 게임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 게임은 제가 처음에는 컴퓨터로 하다가 모바일 앱을 발견을 해서 핸드폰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컴퓨터로는 2인용인데 이게 모바일로는 1인용이에요. 그래서 완전 헷갈려요. 그래가지고 해서 잘 해야 됩니다. 안 그럼 바로 사망이죠. 여기서는 일단 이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6개의 스테이지가 나오는데 뭐였더라? 아, 맞아, 맞아. 아, 내가 행동으로 보여주면 되구나. 이렇게 6가지 스테이지가 나오는데 이거 20스테이지를 하면 나온다 그러고, 이것도 20스테이지, 이건 돈이나 광고, 이건 돈이고, 이것도 돈이나 광고. 처음 기본 스테이지는 이건데 제가 먼저 12스테이지까지는 깨놨는데요. 12스테이지는 한 번도 클리어하지 않아봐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그냥 여기서 이렇게 달리면 되는 건가? 아, 여기서 점프 강화를 주네. 아, 그냥 따로 점프 강화 효과를 주는 것 같아요. 이 선풍기가. 그러네. 이렇게 이 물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물과 불 바뀌어가지고서 아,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죽어야 됩니다. 아, 이거는 두 판을 죽을 때마다 계속 한 번씩 광고가 계속 나와가지고서 아, 완전 그럴 때가 많습니다. 짜증날 때가. 가자! 아, 죽었네요. 이번에 안 나오지. 여기서 이번에 죽으면 이제 광고가 나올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렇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거 일단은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아까처럼 실수가 나오면 망하는 겁니다. 됐다. 이제 이걸 누르고 한번 이걸 해볼게요. 여기, 이게 되나? 얘는 닿으면 안 되는 물인데, 아, 이게 안 되네. 그걸 저걸 밀어가지고서 그걸 해야 되나봐요. 일단 여기서 얘로 플레이하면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서 물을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걸 타고 이걸 건너가는 거죠. 이제 저건 필요 없습니다. 여기에 문이 있지만 그래도 보석을 먹기 위해서 그냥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고로지. 그 다음에, 아, 이 니가 아니잖아. 완전 헷갈려요 이거. 예, 실수로 이거 방향키를 하는 걸 까먹어, 이거 바꾸는 걸 까먹어가지고서 완전 어이없게 죽을 때도 있고요. 아휴, 완전 헷갈립니다. 보석아 먹어줘라. 아, 이게 아닌데. 그렇지. 아니, 물은 다 왜 점프맵이야? 아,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여기로 가서 이제 다시 집으로 간 다음에 뭐 그냥 몇 스테이지까지 있는 거지? 아, 30스테이지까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너무 빨리 끝나겠는데? 아닌가? 아, 특별 스테이지 같은 것도 있겠다. 아, 뭔지 안 보이니까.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알겠다, 나는. 난 살짝 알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하자마자 여기로 바로 들어가야 되는 그런 거. 헤이! 자. 근데 이제 이 또 불이 문제지. 헤이! 자, 오케이. 이제 여기서도 한 번에, 아, 진짜 왜 벽에 닿니? 아, 망했는데?
그냥 줄게요. 저는 완벽한 스타일이어서 보석을 다 먹어야지 분이 풀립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저는 이미 눈대중으로 파악했고요. 이제 실천이 남았죠. 아, 왜? 아, 왜? 그냥 계속 누르고 있으면 안 되겠다, 이거. 그냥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보석 먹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뭐야? 아, 진짜. 아, 두 번 죽을 때마다 계속. 아, 이럴 때는 이렇게 해서 바로 이렇게 다시 들어가면 됩니다. 아주 쉽죠? 이 방법. 이 방법 아주 좋아요. 아, 뭐야? 방 틀었잖아요. 왜? 왜? 렉이 왜? 렉 같은데, 이거? 이럴 때는 다시 한번 이렇게 하면 이제 초기화 된다는 말씀. 렉이 왜 걸리냐, 제가 자꾸. 아이. 아, 왜? 아, 어쩔 수 없군. 두 손가락을 다 써야겠어요. 두 손가락을 다 써야 돼. 그렇지, 이렇게 하면 깨지네. 오야, 죽을 뻔. 오케이. 이렇게 하고, 요렇게 해서, 하고, 요렇게, 요렇게, 고로지. 이렇게 하고, 얘가 탄 다음에, 얘는 요렇게 간다 하고. 아! 아! 아, 눌렀는데 왜? 아, 너무 아쉽다, 이거. 이거 뭔 뜻이야? 영어는 제가 잘 몰라가지고. 제가 영어 완전 싫어하거든요. 학교 과목 중에서 영어가 거의 제일 싫어요. 제가 초등학생이라는 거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제 프로필 설명에 보면 11살이라고 나와 있죠? 이렇게 해서 헤이! 자, 이렇게 하고, 이걸 먹고, 헤이! 자, 이쪽에서 뛰어서, 아! 렉이 제일 싫어, 진짜. 아, 왜? 눌렀잖아! 이제 여기서 아주 컨트롤을 잘해야 됩니다. 여기서 요렇게 가지고, 요렇게 가서, 요렇게, 아! 아, 왜? 이렇게, 이거는 또 요렇게, 아니다, 이거지. 요렇게, 오케이. 요렇게, 요렇게. 오야, 여기서 실수하면 이제 망합니다. 겨우 이쪽까지 왔는데 실수하면 안 되죠. 아, 터치가 안 될 때도 살짝씩 있어요. 오, 드디어 깼다. 그 다음은 뭐냐? 일단 맛보기부터 일단은 저기로 내려가서, 아, 알겠다. 다시 올라올 때 얘가 이걸 밀어주는 거구나. 아닌가? 아닌데? 여기서 저기로 한 번에 뛰어지나? 아, 알겠다. 여기서 일단 얘가 이쪽으로 밀어야 돼요, 이거를. 아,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점프를 한 다음에 얘도 여기로 오고, 일단 최대한 여기, 아! 다시 합니다. 아, 자, 다음에 얘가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최대한 많이 밀어야 되는데 이쪽까지 밀면 안 되잖아. 하지 마, 현아. 너도 못하잖아. 응, 아니야. 정말 나쁜 동생입니다. 아, 그냥 이쪽으로 그냥 최대한 밀어볼게요. 이렇게 하고 최대한 여기로 민 다음에 여기로 올라가서 이렇게. 오, 어떻게 가? 이거? 설마 이렇게 하는 건가? 설마 이걸 여기로 밀어서 가는 건가? 그런 거 아니겠지? 에이, 설마 아닐 거야. 아, 왜 이래. 어떻게 깨냐, 이거. 그래서 최대한 앞에서 못 뛰네. 어떻게 해야 돼? 요렇게? 어쩌라고, 현아. 안 물어봤어. 아, 아, 왜 자꾸 윙윙거려. 어쩌라 안 물어봤다. 에? 그렇지, 됐다. 아! 아, 뭐야. 아니, 그만 윙윙거리라고. 어, 뭔데? 어, 뭔데? 니가 누르고 있어라. 내가 올라가겠다. 이번엔 네가 올라와라. 그냥 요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어이짜.